반갑습니다. 자, 오늘 뭡니까? 국민투쟁본부예요. 그죠? 그러면 뭡니까? 국민이 뭐 하라는 거예요?
싸우라는 거죠.
투쟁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네.
투쟁하실 준비 돼 있습니까? 요 밑에, 요 밑에 한번 읽어보세요. 앉아서 죽을 것인가? 일어나서 싸우고 살 것인가? 여러분, 살길 원합니까? 죽길 원합니까?
살길 원합니다.
살려면 싸웁시다!
맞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소개해 주셨으니까 저는 오늘 저 뭐 다른 일정이 있어서 좀 먼저 빠지는데요. 우선 예, 사일오 에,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상임대표를 말하자면 여러분들이 추인을 해주셔야 되겠습니까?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레와 같은 함성으로 제가 소개를 하면 불만이 있으신 분은 물러가라 하고, <laughs> 민경욱에 대해서 불만 있은 사람 물러가라 하고, 아닌 사람은 추인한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상임대표로 민경욱 의원을 추진합니다. 아, 근데 저쪽에서 두 사람이 물러가라 하는 사람이 있어요. 누군가 했더니 엠비씨 취재 왔더라고. 엠비씨, 근데 여기 분들이 다 쫓아내버렸어요. 엠비씨 물러가라! 제이티비씨 물러가라! 빨갱이들 물러가라! 자, 에, 저는 이제 나중에 또 뵙고요. 아, 토크쇼 사회 봐보셨어요?
아, 예.
민경욱.
좀 봤었죠.
아, 아홉 시 뉴스 앵커 출신이시니까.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아이고, 아홉 시 뉴스 앵커 출신한테 제가, 아, 건방진 소리를 했습니다.
아니, 무슨 말씀이에요, 무슨 말씀.
마이크 하면은 저보다 훨씬 많이 잡아본 분입니다.
아이, 무슨 말씀이에요.
자, 상임대표 민경욱 의원의 토크쇼 진행과 함께 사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함성 외치고 시작합니다. 자, 민경욱 의원의 함께 함성 분노하라! 외쳐라!
외치라!
조직해라!
조직하라!
걔네도 갔어. 엠비씨에도 같이 같이. 자, 마이크를 민경욱 상임대표에게 넘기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 예, 이 마이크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서요. 여러분, 오늘은 날씨가 아직은 좀 견딜만 하네요. 예, 지난번보단 좀 덜 더운 것 같은데 잘 참을 수 있으시죠? 예, 지금 이 내리쬐는 아, 태양의 열기보다 여러분들 이 부정선거에 분노하는 여러분들의 열기가 더 뜨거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열치열로 우리가 이 더위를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침 우산을 든 아, 이 블랙 시위를 하기 때문에 양산 대응으로 또 햇볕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군요. 아까 소개를 도태우 변호사, 우리 박주현 변호사만 했는데 여기 유승수 변호사도 나왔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토크쇼는 아, 제가 좀 했었죠. 케이비에스에서 심야 토론 아, 진행을 오랫동안 했었고, 다음에 라디오로 하루에 백 분씩 아, 가장 뜨거운 이슈를 갖고 우리가 토론하는 아, 라디오 프로그램 열린 토론을 오랫동안 제가 진행을 했었습니다. 아, 그 주제가 좀 무겁긴 했었습니다만은 아, 이 토론을 했다는 걸 알고 우리 이봉규 박사님이 저한테 마이크를 넘기고 가신 것 같아요. 자, 우리 유승수 변호사 나오셨는데 요 변호사 세 분이요. 어, 전에 이준석이 그랬나요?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은 유튜버들이랑 결탁했다. 그래서 뭐 코인 장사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제가 유튜브에 출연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결탁이라는 건 좀 맞지 않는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결탁이라면 나쁜 일로 서로 뭉치는 것을 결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 그 말을 듣고 제가 생각한 게 있어요. 니, 아, 당신이 좀 잘못 알고 있는데 제가 정말 형제처럼 모여서 이번 일을 타개하기 위해서 뭉치는 사람들은 있다. 결탁은 아니고 잘못된 단어고, 그 뒤에 있는 저를 같이 밀어주고 아, 이번 아, 일의 돌파를 위해서 애써주는 분들이 바로 여기 서, 서 계시는 세 분의 변호사를 비롯한 젊고 연부역강한 변호사 여러분들입니다. 아, 나중에 그분들 전부 다 소개해드릴 아, 기회가 있겠습니다만은 여기 세 분을 비롯한 젊은 변호사, 혈기가 넘치는, 아, 그리고 똑똑한, 그리고 잘생긴 이분들이 저를 좀 도와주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유승수 변호사, 지금 아, 오늘 아, 투쟁본부가 결, 어, 이 결성이 돼서 출범하는 날입니다. 오늘 느끼는 감회 같은 게 있으실 텐데 어떻게 느끼시는지요?
네, 네, 안녕하세요. 유승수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 변호사들이 지금 여러분께서 참여하고 계시지만 어, 지금 선거무효소송이 제기되어 있고 이제 곧 심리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변호사 중에 어느 누구도 단 한 명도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관심을 보여주시고 지지해 주시지 않았다면 이렇게 여기까지 올 수도 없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오늘 이렇게 국민투쟁본부를 결성하셔서 더 많은 힘을 실어주시면 저희의 확신은 조금 더 강해지고 더 확신은 우리의 신념으로 굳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네. <laughs> 예, 아유, 대중연설도 잘하시는군요. 우리 유승수 변호사를 위해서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많은 일들을 하실 테니까 어, 큰 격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저쪽에 도태우 변호사 계세요. 우리 박주현 변호사 조금 아까 아, 또 우리 결의문도 외치고 했으니까 우리 도태우 변호사 하면은 원래 공업 공대를 다녔었습니다. 그러다가 아, 국문학과를 나오고 삼십이 넘어서 아, 이 법 공부를 해서 어, 변호사가 된 분이에요. 법 공부를 하기 전에는 또 소설가로 등단을 한 아주 대단한 우리 인재십니다. 우리 정의감이 넘치는 우리 도태우 변호사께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도태우 변호사께도 오늘 우리 출범식을 맞이하는 이 마음가짐이 어떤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적들이 저지른 지금 일의 규모가 국가의 근간을 흔드는 것이기 때문에 그에 맞서는 우리들의 결의와 조직도 남달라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구국의 결단을 안고 민경욱 의원님이 나서주셨기 때문에 그 둘레에서 힘차게 힘을 합쳐서 마침내 진실과 자유, 정의를 대한민국에 똑바로 세우는 그날까지 변치 말고 진군합시다!
네, 우리 도태우 변호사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박주현 변호사, 아, 그 낱낱이 여러 구체적인 아, 새로운 증거들을 빼내고 있는 우리의 아, 역군이고 일꾼입니다. 우리 박주현 변호사께도 아, 똑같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사일오 부정선거와 관련돼서 사람들이 막 모였을 때, 특히 변호사들이 모였을 때 세 명 모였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사십 명이 넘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모인 모든 변호사들이 점점 더 보면 볼수록, 서면을 쓰면 쓸수록, 증거를 보면 볼수록 부정 불법 선거가 명백하다라는 확신감에 차들어 있습니다. 더 분노해서 아마 조만간 백 명이 넘는 변호사들이 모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오늘 우리 국투본 출범식을 보면서 이게 첫 시발점이잖아요. 저기 저 테헤란로 끝까지 우리 국민들이 분노하는 모습들을 연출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우리 다 함께 뭉쳐서 이 어마어마한 불의와 불법을 저지른 자들을 심판합시다!
맞습니다. 심판합시다! 네, 한 말씀 한 말씀 나올 때마다 저 끝에 있는 우산까지 막 들썩들썩 거리는 걸 보면 이 앞에서 아, 진행을 하는 우리들이 큰 힘을 얻게 됩니다. 아, 우리들이 지금 이제 출범을 했습니다. 출범을 한다고 출범식 이후에 아무 일도 하면, 하지 않으면 안 되겠죠. 우리가 출범을 한 이후에 어떤 점에 가장 우리가 그 유념하고 어, 가장 중점을 두고 행동을 해나가야 되는지 그 행동 지침을 우리들이 이제 하나 둘씩 마련해 나가야 될 텐데요. 여기 계시는 세 분의 변호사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지금 여기도 뵈면은 많은 그 저 검은 옷을 입고 오신 분들이 그 검은 옷이 상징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아 지금 길가에 서서 이분들이 그 사람들에게 많이 알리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홍보 활동이라든가 아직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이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이번 부정선거의 실태를 알리느냐, 이것도 큰 우리의 과제가 되어야 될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생각이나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혹시 어, 유승수 변호사 평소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오늘 이렇게 서초동에 모이고 또 우리의 뜻을 확인하기 위해서 여러 곳에서 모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아니면은 선거 그 자체에 대해서도 모르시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우리가 다 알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계속 계속해서 알려야 됩니다. 지금 우리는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많은 것들을 알고 있고 우리 스스로는 부정선거에 대해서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국민들은 아직까지도 그런 일이 있었겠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께서 한 분 한 분 많이도 모일 필요 없습니다. 한 분 한 분 아는 분마다 지금까지 나온 것들만 더 많은 추론을 요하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나온 것들만 계속 알려주신다면 그분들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우리나라에 이런 일이 있었어? 아니 이걸 어떻게 부정선거가 아니라고 할 수 있어? 이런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아시는 분 그리고 또 모르시는 분들까지 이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 고래고래 소리쳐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